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간밤에 잘 주무셨습니까? 네, 11월 14일 목요일 새벽 기도를 우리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시편 69편 30절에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69편 30절에서 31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이것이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함이 될 것이라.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같이 나누고자 하는 귀한 생명의 말씀의 제목은 감사 찬송입니다. 감사와 찬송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 시편의 기자는 고난과 시련 가운데서도 승리를 예견하고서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를 찬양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이름에 대한 찬양을 합니다. 하나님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스스로 계신 분이시며 영존하시는 분이십니다. 그에 비해 우리 인생은 얼마나 보잘것이 없습니까? 한낮 하루아침에 있다가 사라지는 안개와 같고 또 피었다가 금세 지는 꽃과 같은 존재에 불과합니다. 심지어 먼지와 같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지요. 우리 하나님의 그 위대하신 그 존재 앞에 우리가 정말 이 미물 같은 그런 존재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 인생들은 주님의 은혜에 감사와 찬송을 드려야 합니다. 그 다음에 구원의 확신으로 말미암은 찬양을 올려야 합니다. 다윗의 이 감사 찬양은 하나님께서 곤고와 환난 가운데서도 종래에는 그를 구원하실 것에 대한 확신에 기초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율법에 입각한 희생제물을 드리는 것보다 이러한 찬양이 하나님께 더욱 기뻐하심이 되리라는 것을 의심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 다윗의 구원의 확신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절대 필요한 것입니다. 왜 도대체 다윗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일까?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보게 되면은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을 잘 헤아렸던 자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우리가 어떤 우리의 상전이 있다고 볼 때에 우리가 만약에 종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그런데 그 주인은 이 종에게 원하는 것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 종이 주인이 이걸 기뻐하실 거야 라고 생각해서 물론 준비한 것이 <clears throat> 그것이 어떤 중요하지 않고 중요한 걸 떠나서 주인이 기뻐하는 것을 해야만 사랑받지 않겠습니까? 가령 주인은 아, 우리 종이 뭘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이런 걸 했으면 좋겠다, 가장 기본적인 것을 원할 텐데 만약에 다른 것을 했다고 쳐봅시다. 그러면 그 주인이 그 종을 기뻐하겠냐 이 말이에요. 그런데 다윗은 정말 수천 마리의 제사를 드리는 그런 것보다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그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렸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던 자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그런 다윗처럼 우리도 그런 자가 되어야 되지 않겠냐 이 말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하나님의 그 왕국의 건설에 대한 것을 찬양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장차 세우실 새로운 나라는 공의의 평화가 실현될 나라입니다. 하나님은 이 나라 건설을 그의 종된 자들을 통해서 이루십니다. 그 왕국의 주인은 하나님이시요 거기 거주하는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하나님은 이 왕국을 예비해 놓으시고 성도들을 이곳에 영원히 안주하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고난을 당하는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결국은 구원해 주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오히려 감사 찬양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이미 다 왕국을 사실은 만들어 놓으셨죠. 그런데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있게끔 하는 것은 우리의 몫이지만 하나님은 이미 다 그것을 예비하셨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로 하여금 그것을 이루어 갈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만 잘 올려드려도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이루어져 가고 있기 때문에 그 나라에 우리가 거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예배자를 찾으시는데 우리는 엄한 것을 하고 있다고 한다면 어떻게 그 아름다운 천국길에 우리가 같이 환승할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기억하여 이것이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함인데 그것이 뭐냐? 나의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는 것, 바로 이것입니다. 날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다윗처럼 우리도 날마다 감사하고 찬양함으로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꾸 감사하다 보면 감사의 조건이 점점 늘어나는 것입니다. 오늘도 감사하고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샬롬.